<clears throat> 오늘은 정적분 활용 이론을 먼저 할게. 근데 이론에서는 딱 두 가지를 배울 거야. 정확히 첫 번째는 넓이의 의미에서, 두 번째는 속도가 속도. 속도가 속도, 당연 위치. 이 두 가지 내용을 배운다. 원래는 더 많았어. 부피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 근데 그게 많이 빠졌으니까 부피가 빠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이제 넓이. 아, 선생님, 저, 그 전에 넓이 배웠잖아요. 안 배웠어. 따지고 보면. 적분은 넓이의 개념이 있다고 한 거지. 우리가 이거지. 처음에 이제 배울 게 넓이잖아. 넓이. 넓이. 예를 들어서 음, 뭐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라. 이거는 정확히 뭐야? 정적분이야. 정적분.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이거지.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어. 여기가 A고 B야. 이렇게. 이게 Y는 에프엑스라고 하자. 얘를 정적분 하라 이거야. 근데 넓이의 의미는 위에가 양수 밑에가 음수잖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하고 얘가 오야. 예를 들어서 구해봤더니. 오케이? 그러면 얘는 정적분하면 얘랑 얘랑 했을 때 정적분 답은 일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넓이는 이 여기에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y는 에프엑스가 A에서 구간, 아, A에서 B까지, B까지 했을 때, 적분했을 때 X축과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오케이? X축과 둘러싸인 넓이는 정확히 얘지. 맞아? 그래서 얘를 쓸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정, 얘를 넓이를 표현할 때 A에서 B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써야 돼. 항상. 오케이? 왜? 이렇게 정적분을 그냥 해버리면 얘 음수 되잖아. 근데 얘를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돼? 얘를 절대값 씌우면 들어 올라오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항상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X축과의 교점 이 점을 구해야 돼, 무조건. 그래서 얘의 교점은 C라 하면, 오케이? C라 하면은 우리 얘 절대값이면 우리가 어떻게 범위 나눈다 했잖아. 양수, 음수를. 그래, 양수일 땐 C까지는 음수니까 A에서 C까지 에프엑스디는 뭐야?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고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 자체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함으로써 양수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더하기 C에서 B까지는 원래 함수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쓴다.
그러니까 항상 이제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뭐가 있다? 절대값이 있어. 절대값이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간 나눠서 정적분을 해야 된다 이거야 이제. 이해하셨나요? 자, 됐지? 오케이?
네.
항상 이제부터 뭐야? 우리는 항상 에프엑스의 넓이 둘러싸면 뭐야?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고, 못 그린다 해도 뭐야? 그릴 줄 알아야 돼. 왜? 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지금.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x, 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바뀌는 이 점도 구해놔야 된다 이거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이게 첫 번째. 그래서 이 자체, 이 파란색은 뭐야 이제? 정적분이지만 절대값을 하면 이 자체가 뭐야? 넓이의 의미가 있다. 당연히 절대값이 있으니까 어떻게 한다? 범위를 나눈다. 오케이? 이해됐지? 여기까지. 다음. <clears throat> 다음 보는 건 이거지 이제. 우리는 이거야. 이게 y는 에프엑스야. 쉽게. 그리고 이제 얘가 지엑스야. y는 지엑스. 그러면 문제는 또 이렇게 나왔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둘러싸여 있는 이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뭐야? 여기가 얼마야? 결국 뭐 우리가 먼저 뭘 구해야 돼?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교점을 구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래프도 그릴 줄 알아야 돼 좀. 왜? 뭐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알아야 되니까. 그러면 요게 구했더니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 거야. 이렇게. 그러면 A에서 B까지는 뭐가 위가 있어? 빨간색 에프엑스가 위에 있잖아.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뭘 뺀 거? 지엑스 뺀 디엑스를 해서 구해야 되고, 이 넓이는 뭐야? 지엑스가 위에 있잖아. B에서 C는 지엑스가 위에 있으니까 뭐야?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야 된다. 이거. 실질적으로 얘는 이거, 이거 의미지. 얘는 의미가 이거야. A에서 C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디엑스를 해라, 이때랑 같은 거야. 그러면 너희들은 알아서 B를 구하고 어떤 게 위인지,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 결정해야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앞에 정적분할 때 정, 뭐야? 절대값 있는 게 중요하다는 이유가 범위 나누는 걸 연습해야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됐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지워도 돼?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넓이의 의미가 좀 많이 부여돼야지 이제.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나서 한다. 이렇게. 그러면 결국 뭐해? 정적분 하는 거야. 근데 양수 절대값 그림을 그려서. 오케이? 다음.
그러니까 뭐가 위인지 아래인지 궁금한 있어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잘 봐. 이런 거야. y는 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 하자. 대신 a가 양수라고 하자. 이제 세 번째는 뭐 할 거냐면 공식 할 거야. 공식. 공식. 그러면 얘는 이 차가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알파하고 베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이거 넓이를 구하래. 어, 얘는 기본적으로 음수잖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알파에서 베타까지 해서 에프엑스 디엑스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붙여야 돼. 왜 마이너스? 생각해봐. 아까 그래프일 때 이 그래프하고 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위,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지엑스면 위에서 아래로 빼는 거잖아. 돼? 돼? 그러면 얘는 뭐야? y는 영이야. 이게 뭐야? y는 에프엑스야. 그럼 뭐가 위야? 얘가 위잖아. 그래서 영에서 뭘 빼? 에프엑스 뺀 거를 알파에서 베타로 적분해라. 그래서 마이너스 있는 거야. 음수니까. 이런 의미가. 돼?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 얘 몇 차야 지금? 이 차지? 이 차에서 이 차에서 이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당연히 이거야. 근데 얘는 공식이 있어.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에 곱하기 절대값 A. A는 지금 얼마? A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이게 첫 번째 공식이야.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공식은 뭐냐면 <clears throat> 이거야. 어, 삼 차가 있어 이제. 야, 지워도 되지? 지울게. 그러면 이제 공식 한 게 이거지. 공식 하나가 우리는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서 교점 이렇게 알파 베타 양수 음수 관심 없어. 이건 두 근만 구하면 되니까 이 둘러싸인 넓이 s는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에 절대값이 다 넓이 음수 나올 수가 없어. 절대값 a. 돼? 두 번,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삼 차. y는 에이엑스 삼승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야. 그래서 삼 차는 이거야. y는 에프엑스야. 아, 얘가 에프엑스. 오케이? 할 수 있지?
응.
이게 y는 gx. 이 접점, 접선이야, 접선. 이 점에서. 맞죠? 그러면 여기가 뭐야? 알파고 여기 이 만나는 점은 뭐야? 베타면 항상 얘는 뭐야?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지금 뭐야? 이 알파 베타는 뭐야? 이 직선과 이 점에서 접선의 교점은 이 얘는 중근이니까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야. 항상. 그러니까 알파 값 알면 베타 값 바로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이때 이 둘러싸여 있는 도형 넓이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s는 이분의 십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사승에 곱하기 최고차 a야. 됐습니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이거와 이거의 교점 구하는 거잖아. 근데 이, 접, 이 점에서의 접선과 다시 만나는 점이잖아. 접선 구할 필요 있어? 없다고. 이 점이, 이 점만 알면 베타 값이 그냥 나온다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거야. 이제 사 차야. 이렇게 y는 에프엑스. 그러니까 어, 에이엑스 사승 플러스 비엑스 삼승 씨엑스 제곱 뭐 땡땡땡 관심 없어. 그리고 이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여기도 접해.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해. 그러면 여기가 알파야. 여기도 베타야. 그러면 얘는 항상 뭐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중근 중근에 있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성립해 항상. 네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야. 알고 있어. 뭐 네 근의 합 안 배우잖아요. 아, 알고 있어. 합은 다 똑같아. 마이너스 a분의 b. 그때 얘 둘러싸여 있는 도형 넓이 구하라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s는 삼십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오승에 곱하기 절대값 a야. 됐나요? 여기까지? 돼? 됐지? 이게 기본 일, 이, 삼인데 그 중에서 일하고 이가 많이 나와. 특히 이, 이의 응용력이 제일 많아. 이건 잘 안 나와. 근데 일 번에서 다시 좀 정리할게. 일 번에서 이런 문제도 제, 또 나오는 게 뭐냐면 일 번에서 이거야. y는 에프엑스, 얘가 뭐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있겠지. 돼? 그리고 얘 이렇게도 있겠지. y는 gx a 다시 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이 차와 이 차에 둘러싸인 도형 넓이 구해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당연 잘 봐. 이런 것도 돼. 이건 꼭 x축일 필요는 없어. 뭐냐면 y는 에프엑스와 이렇게 gx, y는 gx 하면 이 둘러싸인 도형 무조건 알파 베타만 구하면 돼. 그냥 얘하고 얘 교점만 구하면 돼. 교점만 구해서 이 공식 들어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 차하고 이 차야 이제. 오케이? 그러면 무조건 뭘 구해야 돼? 알파하고 베타를 구하겠지.
그러면 이거 넓이. 그러면 얘도 똑같아. 얘랑 똑같아. 똑같은데 넓이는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곱하기 세제곱이잖아. 그리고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는 얘에서 얘 뺀 거야. A에서 A 다시를 뺀 게 최고차 계수야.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 형태만 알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잘 안 나와 공식. 그냥 귀찮게 이런 부분은 공식을 이용하고 다른 부분 다르게 풀면 되는 거야. 이해돼 여기까지? 네? 알고 있어야 돼 이거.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나는 이런 형태의 문제는 공식 이용, 반은 공식 이용하고 반은 그냥 풀어. 오케이? 이거 말고 다른 유형에서 안 돼. 항상 지금 뭐야? 삼 차하고 사 차는 다 어디에서 나와? 접선에서 나오지. 오케이? 맞죠? 그리고 네 번, 이제, 이제 했고, 이, 이제 뭐 하냐? 네 번째는 이제 아까 뭐야? 속도, 가속도, 다음에 위치, 이 내용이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잖아. 우리가 배운 거는 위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속도가 되지. 얘를 미분하면 뭐야? 가속도가 돼. 돼? 그래서 내가 그림을 할 때 어떻게 했어? 위치는 쉽게 하면 y는 에프엑스 미분할 때. 맞아? 그러면 얘를 얘를 미분하면 뭐야? y f prime x지. 그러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했잖아. 근데 속도에서는 뭐야? 앞으로 간다, 뒤로 간다, 앞으로 간다. 이 점은 이제 뭐라고 불러? 운동 방향이 바뀌는 점. 그래서 얘를 그냥 한 번 더 가속도하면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가속도는 큰 어려움은 없지. 근데 이제 우리는 뭐야? 얘가 미분이면 올라가는 쪽이 뭐가 돼? 적분이 되겠지. 그래서 미, 속도가 속도는 미분 문제가 어렵지. 어? 적분에 있는 속도가 속도는 되게 쉬운 거야. 의미를 잘 파악하면. 그래서 이거야. 잘 봐. 얘 그래프는 이렇게 줘. 우리 얘는 거꾸로 적분을 하기 때문에 항상 뭘 주냐? t에 대해서 어떤 그래프? 브이티 그래프를 줘. 속도 그래프. 그 전에 속도 우리가 미분에서는 위치 가속도 하면 뭘 줘? 위치 그래프를 줘. 근데 뭐 속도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속도니까 음수도 나올 수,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가 뭐야? 아, 지금 뭐야? 처음에 시작이 영이라고 하자. 그러면 밑으로 마이, 얘 마이너스고 플러스잖아. 그러면 이 의미는 처음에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 마이너스면 뒤로 갔다는 거야.
오케이? 뒤로 몇 초까지 갔다 이거야. 삼 초 동안. 예를 들어 삼이라면 삼 초 동안 뒤로 갔다가 삼 초 이후로 앞으로 갔다 이거야. 다시. 오케이? 다시. 얘는 뭐야? 내 위치에서 마이너스니까 뒤로 간다는 거잖아. 뒤로, 이게 삼이면 뒤로 삼 초까지 갔어. 이 간 거리가 뭐가 돼? 이거 넓이. 이거 넓이가 움직인 거리란 거야. 이게 뭐야? 마이너스 오면 내가 뒤로 영, 내 위치는 영인데 뒤로 마이너스 오만큼 간 거야. 돼? 그러다가 여기가 뭐, 오, 여기가 육이야. 그리고 여기가 팔이 나왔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뭐로 간 거야? 팔을 앞으로 간 거지. 오케이? 팔을 하면 내 위치 어디 돼? 삼이 된다 이거야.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이거야. 위치와 위치를 구해라 이거야. 위치. 영에서 여기 A고 B라고 하자. B까지의 나의 위치를 구하라 이거야. 나의 위치. 위치는 뭐야? 위치는 정적분이야. 네? 그래서 위치는 영에서 B까지 뭐야? 브이티 디티를 하면 위치가 나와. 맞아? 얘를 정확히 뭐라고 부르냐? 위치의 변화량이야. 됐습니까? 정확히 뭐야 얘는? 위치의 변, 위치의 변화량은 잘 봐. 마이너스 오지? 팔이지? 얼마 변한 거야? 삼 변한 거야. 내 위치는 삼이 결국 삼만 이동한 거야. 맞아? 근데 위치는 뭐야? 나 위치잖아. 그래서 여기에다 항상 위치를 물을 때는 엑스 제로 어떤 위치? 초기 위치가 필요하다는 거야. 내가 지금 영이니까 삼 가지. 내 위치가 처음부터 오였어. 맞아? 오였다면 내가 얼마, 얘가 삼이잖아. 그럼 팔만큼 내 위치가 팔의 위치에 있다 이거야. 정확히 이해해야 돼. 위치를 묻는 거랑 위치 변화량을 묻는 거랑 달라. 돼? 그래, 위치를 묻을 때는 뭐야? 정적분인데 그 중에서 뭐야? 초기 위치가 필요하다고. 초기 위치가 삼이다 하면 얘가 삼부터 시작해야 돼. 이해돼? 여기까지? 그리고 나 또 묻는 게 뭐냐면 움직인 거리야.
내가 총 움직인 거리가 얼마냐 묻는 거야. 총 움직인 거리는 결국에 어떤 의미야? 넓이의 의미야. 넓이. 내가 얼만큼 움직이냐. 내가 영에서 여기까지 B까지 나 움직인 거리 양이 얼마냐. 얼마 움직였어. 뒤로 앞으로 팔 갔잖아. 그러면 내 위, 움직인 거리는 총 얼마야? 십삼이라고. 그랬더니 그렇기 때문에 움직인 거리를 부르면 넓이. 뭔 말이야? 지금 영에서 영에서 B니까 영에서 B까지 절대값 브이티 디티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절대값은 절대값 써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얘 따로 구하고 얘 따로 구해서 넓이를 구해야 된다고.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얘는 쓸 때 어떻게? 영에서 A까지는 원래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브이티 디티. 그리고 A에서 B까지는 원래 양수니까 브이티 디티. 그래서 이 자체가 마이너스 오인데 마이너스가 있음으로써 오가 되는 거야. 얘는 원래 팔이잖아. 아, 내 위치 움직인 거리는 십삼이구나. 정확히 알았지? 위치 변화량은 뭐야? 내가 위치의 변화 양만 따지는 거야. 위치하고 위치 변화량은 다르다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안 돼? 돼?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론은 여기서 끝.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적분 중에서 안 한 게 있는데 이제 다 네 번째는 뭐냐면 역함수 넓, 역함수에 대한 넓이를 구하는 형태가 있어. 당연히 역함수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어. 아, 중학, 고등학교 때 배웠어. 역함수 넓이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유형이 있어. 첫 번째는 이런 거야. 근데 역함수를 넓이를 구해라 하면 역함수를 구할 것 같아? 절대 역함수 못 구해. 왜냐면 삼 차 이상의 그래프는 역함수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얘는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는 무조건 뭐야? 그래프를 이용해서. 오케이? 또는 y equal x 대칭성을 이용해서. 왜? 원래 y는 에프엑스와 y는 f inverse x 이걸 지엑스라고 한다면 얘는 무슨 관계야? y equal x 대칭이잖아. 됐습니까? 그래서 제일 편한, 제일 편한 형태는 이거야. 처음, 처음 하는 구조는 얘야. 문제에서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첫 번째 형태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f inverse x가 둘러싸여 있는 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지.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
원래 y equal x 대칭이잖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다 치자. 이게 y는 에프엑스야. 그러면 지엑스는 뭐겠어? f 인버스는 뭐야? 이거겠지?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래. 둘러싸인. 근데 inverse 못 구하잖아. 맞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의 교점은, 그러니까 결국 얘하고 얘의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라 결국 뭐야? y는 에프엑스와 y는 x의 교점을 구하는 거야. 그래 이 교점을 구해서 a라고 하면, 오케이? 뭐가 위야 여기에서? 이게 에프엑스니까 얘가 위지. 그래서 영에서 a까지 뭐가 위야? y equal x니까 x에서 에프엑스를 뺀 dx. 그러면 얘가 둘러싸인 넓이라고. 항상 넓이는 위에서 아래로 빼는 거잖아. 그래서 곱하기 얼마인데? 이를 해서 답을 내는 형태. 이 문제는 뭐야? 대놓고 F하고 F inverse 역함수가 둘러싸인 도형 넓이를 구하라고 할 때. 맞죠? 그리고 두 번째 형태는 두 번째 형태는 이거야. 예를 들어서 음, y는 x 삼승 더하기 일이라고 하잖아. 오케이? 그러면 얘는 일에서 어떤 그림? 이런 그림이야. 얘 그림. 됐습니까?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됐어? y equal x지. 얘가. 역함수는 얼마? 일이니까 여기 일에서 이렇게 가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나와. integral 영에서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와 더하기 일에서 음, 일에서 이까지 이까지 gx dx. 어? 선생님 지엑스는 뭐야? 지엑스는 이제부터 뭐냐? f 인버스야. 이게 지엑스야, gx. 이거 넓이 합을 구하래. 그럼 무슨 말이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해. 얘가 영에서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이렇게 되지. 이거 넓이. 이게 뭐야? 영에서 일까지 넓이야. 근데 일에서 이는 여기가 일이지. 그러면 이는 여기 정도 있으니까 얘가 여기 정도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넓이. 그럼 이 검은색하고 빨간색 넓이 합이 뭐냐 이거야. 근데 보니까 얘 일일 때 여기가 얼마야? 이다. 얘가. 그래서 이 빨간색은 여기다 붙여도 돼. 그래서 뭘 구하라는 거야? 이 직사각형 넓이 구해라 이거야. 그래서 답은 얼마? 이.
잘 봐. 아까 첫 번째 형태만 적분하지? 맞아? 이런 문제는 적분해? 아니야. 그래프의 그림을 이해해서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다 F inverse 역함수 구해? 절대로 안 구해. 오케이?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이 있다는 거. 네?